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인류에게 있어 유일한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인간의 문제는 물질이나 교육, 정신적 질병의 문제가 아닙니다. 역사 이래 인류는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애썼습니다. 인간에게서 찾고자 했습니다. 환경에서 찾고자 했습니다. 질병의 문제를 해결하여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끝내 그 문제의 해결의 목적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과학적으로, 물질적으로, 외형적으로 인간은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 문제에 있어서 인간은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간에게 나타나는 모든 문제의 근원은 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죄는 어떤 윤리적, 인격적 문제가 아닙니다. 죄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원천적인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외면하며 하나님 없는 세상을 건설하려고 하는 인간의 그 본성 자체의 문제인 것입니다. 인간 스스로 선과 악의 근원이 되고자 하는 오만과 독설 그리고 교만에 기인합니다. 앞으로도 인간은 인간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자 매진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인간은 더욱더 깊은 수렁에 빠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반대하며 윤리와 도덕으로부터 멀어지게 되고 참된 인간됨, 영원히 변하지 않는 인간다움으로부터 멀어져서 하나님과는 반대로 가게 될 것입니다. 역사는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인간 스스로 만들어내고자 하는 유토피아에 몰두할수록 어떻게 인류가 망하게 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둡고 무시무시한 내면의 세계가 더욱더 신랄하게 드러날 뿐입니다.
독재와 선동, 그리고 자신을 신격화하고 국가를 신격화하는 그 인간의 모양새들이 어떤 모양을 보여주는지는 우리는 역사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동양에서부터 서양에 이르기까지 공통적인 모습들입니다. 죽음이라는 거대한 장벽 속에 갇혀있는 인간에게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소망을 가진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고치거나 개조하거나 훈련하거나 교육해서, 교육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 문제의 해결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있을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거듭나게 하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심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유일한 산 소망의 길을 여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유일한 소망인 이유는 인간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갈 때에만이, 인간이 죽음을 건너서 부활의 생명으로 하나님 나라 안에 이를 때에만이 그 문제가 해결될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의 세계에서 인간의 근원이며 유일한 회복의 길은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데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그래서 살아있는 유일한 소망의 길입니다. 죽음을 넘어 부활하심으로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어떻게 인간이 참 소망의 길로 가게 되는지 그 길을 여셨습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 이 땅의 유토피아가 아닙니다. 선악의 판결을 지을 수 있는 특권도 아닙니다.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일한 소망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누리는 삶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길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셨고 그 길을 이 땅에 남기셨으며 지금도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주관하심으로 그 길을 교회를 통해서 이 세상에 전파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택하신 자녀들을 그 길로 인도하시는 일에 실수가 없으실 것이고 그 생명들을 잃지 않으십니다. 칠 절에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그 무엇으로도 없어지지 않고 없앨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반드시 하나님은 칭찬과 영광과 존귀의 길로 가게 하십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그리스도를 믿는 영혼의 구원의 믿음, 그 믿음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셨고 그 믿음은 결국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실 것입니다. 그 씨앗이 우리 가운데 떨어졌으니 썩지 않고 시들지 아니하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어 하나님의 나라의 보배로운 생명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유일한 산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오늘도 이 땅에 잠시 있다가 사라질 것들의 소망을 두지 말고 유일한 소망이신, 살아있는 소망이신, 쇠하지 않는 소망이신 그리스도를 붙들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유일한 산 소망의 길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죽음 너머 영원한 세계로 이끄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 잠시 있다 사라질 것들에 우리의 목숨은 연연하지 않게 하시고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신 사랑과 그 십자가의 소망에 우리의 믿음을 두고 살아가야겠습니다. 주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사는 이들마다 하나님 약속하신 열매 원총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